Good morning. 어디가? 뭐라는 거야? 새벽에 눈을 떠보니 요 캐비넷 밑에 감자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소리 질렀네. 소리 질러도 깨지 않았던 남편. 저기 왜 들어가? 새벽에 잠을 못 잤어요. 얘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아빠,
아, 미안해, 미안해.
한 2년 되면 얘가 안 뜬가?
미안해.
응.
<laughs> 진짜 안 했어.
그 멸치 다 줘서 그걸 비빌 거예요.
응, 알았어. 일단 이거부터 먹어.
조금 외우려고 했어.
차갑다.
아직 안 녹았을 것 같아.
응.
눈.
이거 위에 귤이 올려져 있나 본데?
이걸 왜?
이거는 커피 같은 거라서 애기는 못 먹어. 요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평소에 안 주는 거야.
안 사봤어, 한 번도. 귤만 빼먹었어?
일로 와. 야, 일로 와. 뚱땡이 일로 와. 그 다음에 턱받이 하나 줄까요? 손수건이나? 여기 빨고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수리 수리 마수리.
얼른 갔다 올게요. 아이고, 조심해.
조심히 갔다 와.
어때?
어때?
다시 큰 목도요. 하나, 둘, 셋.
양말
둘, 셋,
뭐라고?
<laughs> 귀에서 피 터지겠다. <laughs> 저희 셋이 나왔습니다.
네가 운전해서 빠져나와.
응. 차가 문제가 없는데 자꾸 공기압이 빠졌다고 센서가 작동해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꾸 뜹니다. 뭔가 흡입제, 타이어 내 흡입제가 문제인 것 같아요. 확실하다.
56만 원. 네.
그거
나가서 고칠 거예요.
네.
응, 고칠 거야.
선생님 여기 있는 거야?
우리랑 대화 좀 하려고.
오겠죠.
없어, 없어.
눈에 띄는 게 있으면 지금은 딱히 없어.
그 몇 번째?
그 키 차 안에 넣으면 되나요? 차 주시면 됩니다. 네.
아니, 이거 자리가 없잖아. 얘 어디에 붙여야 되는 건데. 찾아줘.
그냥 얘는 엄마 걷지 마. 엄마 걷지 마.
왜?
얘는 원래 바다 속에서만 투어만 하는 거야. 얘.
수영만 하는 거야? 없어, 안 해, 엄마. 없어, 자리 없잖아.
응. 테이프 문제.
여기 거 아닌가 봐.
응. 얘는 원래
싫어, 이건 싫어, 싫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거 이 대신 이거 마셔볼까?
싫어, 안 해.
이거 마셔볼까?
응.
이거 아쉽지만 이걸 못 찾았으니까 이거 할까?
응.
좋아, 이거 하자.
응.
아빠도 먹을게.
오.
진작 먹을 거야.
여기 앞바퀴에 흡음재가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떼버렸고, 그게 끝입니다.
이런 노래까지 가야 되니까 노래 하나 듣고 갈까?
다행히 고장은 없었다.
노래 아빠가 고를까?
이게 여기 정신이 없어.
그냥 어머니만 창문은 뚫려 있어.
와. <laughs>
네.
다시 방을 풀지나서 가자.
짜장 먹을래?
전에 부산 왔을 때도 왔잖아.
응.
알아.
모두가 피곤해져요. 응. 왜? 했어?
하나 거.
백색 줬어?
우와, 물레방아가 있네? 아유, 조심, 조심.
구만.
우리 이런 거 먹을 줄 몰라갖고 못 시킨다.
아니, 어느 거 먹었지? 아니, 어느 거 먹어?
이거 제목은 뭐야, 이거?
너 거 없는데?
나도 먹고 싶어.
귀여워.
아인슈페인.
사진, 사진.
빨아먹으면 안 줄 거야.
전에도 한번 제가 늦어가지고 늦잠 자가지고 적심장이 많은가 봐. 구워주려고 안심 한 조각 사놓긴 했는데.
미안한데.
이번 여행에서는 먹는 것도 그렇고 TV까지 오픈. 이제 곧 세돌됩니다. 얘는 허우적 허우적.
찍었다.
와, 문어도 먹을 줄 알게 됐어요?
맛있어요? 또 줘?
응.
네.
소금 찍어서?
아니, 진짜 참기름.
소금장 아니야?
장.
맛있어? 안 질기지?
네, 네. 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어야지. 뱉지 마, 뱉지 마. 왜 뱉어?
소금 맛이 안 나다.
소금을 안 찍어서? 아유, 정말.
놀아주다가 갈게.
애기 좀 보고 있어.
애기 온다.
뜨거워. 여기 안에 너무 뜨거워. 응. 바삭바삭. 했지.
아니, 나는 벌써 일찍 잤어.
아, 무서워.
신발이 러닝 안 와서.
하나만?
아가.
왜 안 돼?
엄마 집에서 좀 쉬었다 있을게. 나중에 봐.
아니야.
응?
내 차 뒤에 우산 두 개나 있는데.
엄마, 엄마.
어.
같이 가요.
엄마 허리가 좀 아파서 조금만 있을게.
있어, 오지 마.
그렇지.
엄마랑 있을래?
엄마 여기 집에 있을래?
그러면
진짜로?
엄마 집에 우리 간다, 이제.
엄마 우리
나 알아서 해, 이제.
아빠 안아줄게. 아빠 안아줄게.
그만, 이제, 울면 안 돼.
판이 없는 전자레인지. 새벽에 애가 너무 울어서 눕수 전물잠을 계속했는데 전물잠이 자세를 제대로 안 잡으면 허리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애가 너무 앉아서 거의 1시간씩, 한쪽 당 1시간씩 눕수 전물잠을 하다 보니까 이거 따뜻하게 해서 대고 있으니까 좀 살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에 육퇴하고 먹으려고 했는데 피곤해서 못 먹었던 과자도 같이 먹어요. 그렇게 맛있진 않음.
그 대신 정관장은
앞으로 쭉 뻗고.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미친 거 아니야? 제가 이젠 소개팅을
맞다.
엄마, 나 배도 사줘.
아버님 오셨어요. <laughs> 어?
에이, 말썽쟁이.
배도 탔어요? 진짜?
그리고
응.
다음에 우리 같이 가보자.
다음에 같이 가보자.
다음에 같이 가고.
<laughs>
야, 엄마 보고 싶어 있지.
엄마 보고 싶어 했지.
아니요, 아니야, 거짓말이야.
<laughs> 거짓말이야?
집에 가자고 했더니 안 간대. 그거 다 따라서 먹으라고?
치킨 한 마리 시켜 먹고 싶은 날이구만.
응. 응.
뭐 시켜 먹어?
치킨 한 마리 시키고 싶은.
치킨?
이렇게 밥을 많이 안 먹었으니까 내일 휴게소에서 까까는 사주지 말자.
응.
응.
알려줘.
어? 아니, 엄마 아빠만 얘기한 거야.
알려. 알려줘.
아니, 괜찮아. 엄마 비밀이어서 그래.
알려줘.
응?
알려.
까까는 밥 잘 먹는 사람만 먹는 거잖아. 근데 또미가 밥을 다 남겨가지고 내일은 안 사주자고 했어.
가줘.
안 돼.
안 된대.
응, 내일 밥 잘 먹으면 내일 모레는 사줄게. 냥냥냥. 냥냥냥냥냥. 냥냥냥.
인사하는 거야, 이렇게 엎드려서 인사하는 거야, 이렇게 배웠어?
자, 인사. 여기 와서 옳지. 하나, 둘, 셋.
셋, 절.
같이 앉아봐.
그거 아빠가 하는 거야.
아빠만.
아니야.
너가 하는 거야. 옳지. 거기서 해볼까?
보지 말고.
자, 인사.
인사.
끝.
인사.
한 번만 치고 다 같이 모두 다 같이 치는 거예요.
알았어.
네.
자, 다시 하나, 둘, 셋.
인사.
인사. 이제 나가, 나가.
꽁. 까, 꿍, 까, 꿍, 까, 꿍, 까, 꿍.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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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9시 출발인데 2시 도착으로 뜨지만 이거는 뭐 말이 안 되지.
빨간 불에 가자요. 엄마 이제 가자요. 초록불 됐어요.
그 유명한 불글라를 둘 다 깨어있는 상황. 무서운 상황. 알았어.
응.
음. 음.
달달하구만.
엄마 잘 이따가 내가 나 뽑기하는 거 장난을 칠게.
하이파이, 하이파이. 응. 아니야, 장난치면 안 돼.